성녀 퍼페투아는 서기 삼 세기 초 로마 제국의 북아프리카 속주 중 하나였던 카르타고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귀족 가문 출신으로 당대 사회에서 누릴 수 있는 풍요와 교양을 고루 갖춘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전통적인 로마 종교와 사회적 명예를 중시했으며 어머니는 가정의 중심을 지키며 자녀들을 돌보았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퍼페투아는 어려서부터 지성과 품위를 겸비한 여인으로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퍼페투아는 당시 여성으로서는 드물게 문자를 이해하고 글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실제로 그녀가 남긴 순교 기록인 퍼페투아와 펠리치타스의 수기는 초기 교회 문헌 중 가장 감동적인 작품으로 꼽히며 그녀의 교양과 신앙심을 동시에 증언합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전승이 아니라 그녀가 직접 체험을 글로 남긴 진솔한 고백으로 평가됩니다. 청년 시절 퍼페투아는 결혼하여 어린 아들을 두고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젊은 귀족 여인이 결혼과 가정을 이루는 것은 당연한 삶의 길이었지만 그녀는 그와 동시에 하느님께 대한 열렬한 신앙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카르타고 교회의 신자들과 함께 신앙 공동체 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기도와 자선을 통해 신앙을 키워갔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신앙은 가정 안에서 갈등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딸이 그리스도교 신앙을 고수하는 것을 몹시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딸이 황제 숭배와 전통신을 거부하는 태도로 인해 가문과 집안이 위험에 처할까 염려했습니다. 하지만 퍼페투아는 그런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신앙을 지키겠다는 내적 결심을 더욱 굳게 다졌습니다. 그녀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특징은 바로 내적 확신과 용기였습니다. 퍼페투아는 단순히 신앙을 사적으로 간직한 것이 아니라 그 신앙 때문에 사회적 불이익과 가정의 갈등까지 감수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세베루스 황제의 칙령 아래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박해하고 있었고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곧 생명의 위협을 의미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성녀 퍼페투아의 출생과 성장은 단순히 한 귀족 여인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로마 제국의 화려함과 권력 속에서 참된 진리를 선택하고자 했던 한 젊은 여인의 영적 여정이었습니다. 그녀는 가정과 사회의 기대를 넘어 신앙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굳게 세웠습니다. 이러한 내적 준비가 있었기에 그녀는 훗날 신앙을 위해 감옥과 죽음까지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성녀 퍼페투아의 소명은 단순히 개인적인 신앙의 차원을 넘어 초기 교회 공동체 전체에 큰 울림을 준 믿음의 증언이었습니다. 그녀는 젊은 나이에 이미 아들을 둔 어머니였고 귀족 가문 출신으로 세속적으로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 대한 충실함이었습니다. 그녀가 체포될 당시 로마 제국은 세베루스 황제 치하에서 그리스도교를 금지하는 칙령을 내렸습니다. 신자들은 황제나 전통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체포되었고 퍼페투아도 동료 신자들과 함께 포박되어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 갇히자마자 가장 큰 갈등은 그녀의 가족, 특히 아버지와의 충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감옥을 찾아와 눈물로 호소하며 신앙을 버리고 가문의 명예와 아들의 미래를 지켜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러나 퍼페투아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녀는 항아리를 항아리라 부르듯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신앙을 자신의 존재 그 자체와 동일시한 고백이었습니다.
퍼페투아는 감옥에서 어린 아들을 돌보며 깊은 내적 투쟁을 겪었습니다. 어머니로서 아이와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했지만 그녀는 그보다 더 큰 하느님의 부르심을 느꼈습니다. 결국 그녀는 아들을 하느님의 손에 맡기고 자신의 소명을 충실히 따르기로 결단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개인적 결심이 아니라 어머니로서 가장 큰 희생을 감수한 신앙적 고백이었습니다. 감옥 안에서 퍼페투아는 여러 차례 신비로운 환시를 체험했습니다. 그녀는 하늘에 오르는 사다리를 보았고 그 위에는 무수한 위험과 고난이 있었지만 끝에는 하느님 나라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 환시는 그녀에게 큰 위로와 확신을 주었고 그녀는 동료 신자들에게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잠시지만 하느님께서 주실 영원한 상급은 끝이 없다 라고 격려했습니다. 또 다른 환시에서 그녀는 순교 후 하늘의 잔치에 참여하는 기쁨을 보았습니다. 이런 체험들은 그녀의 믿음을 더 굳게 했고 감옥 동료들과 심지어 간수들에게까지 신앙의 힘을 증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태도는 간수들의 마음을 움직여 그들 중 일부는 신자들에게 더 호의적으로 대했다고 전해집니다. 퍼페투아의 믿음의 결단은 단순한 고백에 그치지 않고 삶 전체를 내어놓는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가족과 아들의 미래, 사회적 지위와 안락함까지 모두 내려놓고 그녀는 오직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감옥 안에서 자신과 동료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느님께서 자신을 끝까지 지켜주시리라는 확신 안에서 흔들림 없이 순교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성녀 퍼페투아의 소명과 결단은 초기 교회가 박해 속에서 어떻게 신앙을 지켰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녀는 단순히 개인의 신념을 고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 전체를 하느님께 봉헌했습니다. 그 결단은 지금도 신앙인들에게 큰 도전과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성녀 퍼페투아의 삶에서 가장 극적인 사건은 바로 카르타고에서의 순교였습니다. 그녀는 동료 신자들과 함께 체포되어 감옥에 갇혔고 그곳에서 펠리치타스라는 임신한 하녀와 특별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펠리치타스는 출산 직후 함께 순교하였는데 두 사람의 이야기는 퍼페투아와 펠리치타스 행전이라는 순교 기록으로 전해집니다. 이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실제 그들의 수기와 증언을 바탕으로 한 초기 교회의 가장 중요한 역사적 자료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감옥 생활 동안 퍼페투아는 신앙을 굽히라는 수많은 압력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아버지는 반복해서 감옥을 찾아와 신앙을 포기하고 황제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퍼페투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버지를 사랑했지만 하느님을 향한 충성심을 더 크게 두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향한 결단이었습니다. 그녀의 태도는 감옥 동료들과 간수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간수들조차 그녀의 신앙심과 평온한 태도에 감동하여 신자들을 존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녀는 감옥 안에서 신비로운 환시를 체험하며 다가올 순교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동료들에게 우리의 싸움은 인간이 아니라 악과의 싸움입니다. 그러나 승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라고 격려했습니다. 서기 이백삼 년 세베루스 황제의 칙령에 따른 박해가 카르타고에 본격화되자 퍼페투아와 펠리치타스 그리고 다른 몇몇 신자들에게 사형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그들은 원형 경기장으로 끌려가 맹수와 검투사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순교자들의 죽음은 대중을 위한 잔인한 구경거리로 치부되었지만 신자들에게는 믿음의 승리로 기억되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퍼페투아와 동료들은 경기장에 들어서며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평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굳게 서서 주님을 바라보자 라고 말했습니다. 펠리치타스는 막 출산한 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증언했습니다. 퍼페투아는 맹수 앞에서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고 마침내 검투사의 칼 앞에 서서 담대히 순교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모습은 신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검투사의 손이 떨려 그녀를 제대로 죽이지 못했을 때 퍼페투아가 스스로 칼날을 잡아 자신의 목으로 이끌며 죽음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강제로 죽음을 당한 것이 아니라 신앙을 위해 스스로 목숨을 봉헌했다는 상징적 사건으로 전해집니다. 퍼페투아의 순교는 단순히 개인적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시 로마 제국의 억압 속에서도 신앙을 지킨 초기 교회의 증언이었고 이후 수세기 동안 신자들에게 강력한 모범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담대함은 공동체에 큰 위로와 힘을 주었고 카르타고 교회는 그녀를 특별히 존경하며 기념했습니다. 성녀 퍼페투아의 대표적인 사건과 활동은 결국 자신의 삶과 죽음을 통해 복음을 증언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젊은 어머니이자 귀족 여성으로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죽음까지도 신앙의 고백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성녀 퍼페투아가 교회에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신앙의 용기와 순교의 증언입니다. 그녀는 젊은 어머니이자 귀족 여성으로서 충분히 세속적 안락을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단순히 개인의 결단이 아니라 당시 박해 속에 있던 수많은 신자들에게 신앙을 굳건히 지키라는 격려와 도전이 되었습니다. 첫째, 그녀는 신앙을 삶과 동일시한 증인이었습니다. 퍼페투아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선언했을 때 그것은 단순한 자기 고백이 아니라 그녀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곧 삶 전체를 그리스도께 봉헌하는 것이며 죽음조차 그 신앙을 빼앗을 수 없다는 확신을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이 짧지만 강력한 고백은 교회 역사에서 불멸의 신앙 고백으로 남았습니다. 둘째, 그녀는 가정과 신앙의 갈등을 초월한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아들을 둔 어머니로서 그녀의 상황은 누구보다도 인간적인 고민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들을 하느님의 손에 맡기고 신앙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모성의 포기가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차원에서 아들을 하느님께 봉헌한 행위였습니다. 이를 통해 교회는 가족 사랑과 신앙 충실함이 결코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안에서 더 큰 사랑으로 승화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셋째, 그녀는 환시와 증언을 통해 신앙 공동체를 격려했습니다. 퍼페투아가 감옥에서 본 하늘의 환시와 하느님 나라의 영광은 동료 신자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본 것을 나누며 고난은 잠시이지만 영광은 영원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증언은 단순히 당시의 공동체에만 영향을 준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고난 속에 있는 신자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넷째, 그녀의 삶과 죽음은 교회의 전례와 신앙 전통 속에 살아있습니다.
퍼페투아와 펠리치타스 행전은 초기 교회의 가장 감동적인 순교 기록 중 하나로 오랫동안 전례 중에 낭독되며 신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교회가 신앙의 본질을 잊지 않도록 일깨우는 살아있는 기억이 되었습니다. 다섯째, 성녀 퍼페투아는 여성 신앙인의 모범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당시 사회는 여성의 역할을 제한적으로 보았지만 그녀는 신앙 앞에서 남성과 다르지 않은 용기와 증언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교회 안에서 여성의 증언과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드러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녀의 삶은 신앙 안에서 여성과 남성이 동등하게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증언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결국 성녀 퍼페투아의 신앙적 유산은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확고한 믿음, 가족을 하느님께 봉헌한 용기, 공동체를 격려한 증언으로 요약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전설이 아니라 지금도 신앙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강한 울림을 주는 진리의 증언입니다. 성녀 퍼페투아의 삶은 오늘날에도 신앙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녀는 젊은 어머니이자 귀족 여인으로서 세속적 안락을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께 충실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신앙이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존재 전체를 규정하는 정체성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녀가 감옥에서 보여준 환시와 담대한 증언은 고난과 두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붙드는 길을 가르쳐줍니다. 특히 그녀가 아들을 하느님께 맡기고 신앙을 지킨 모습은 오늘날 가정과 신앙의 관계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합니다. 성녀 퍼페투아는 지금도 신앙의 용기, 가족을 넘어서는 보편적 사랑, 그리고 죽음을 초월하는 희망을 증언하는 성인으로 우리 곁에 살아있습니다.